안녕하세요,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YG 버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yg 보즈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말이 딱 맞는 종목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직접 장중에 매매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미친 듯이 밀어 올려 줬거든요 한번 분봉상 차트 한번 보실게요 분봉상 차트 보시면은 자 이때부터 이 거래 대금 보십니까 돈이 한 번도 줄어들질 않아요 한 번도 지금 5분 봉을 보고 계시는데 5분 봉상 100억대 미만을 떨어진 적이 없단 말이죠 특히 장구만 붙어요 자 이때부터 어마어마한 돈을 써가지고 결국은 상가 근처까지 간 다음에 한번 털어먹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yg 보조 즉, 시가총액이 900억 밖에 하지 않고 유통비율도 50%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 물량만 제대로 잡았다면 은 마음대로 올릴 수 있는 굉장히 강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트레이딩 해볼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 눌릴 때마다, 눌릴 때마다 잡아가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1차적으로 수익 다 완료됐었죠. 자, 2차적으로도 어마어마한 수익 날 수밖에 없는데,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되는데, 그런 차트적인 부분, 재료적인 부분, 자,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실게요. 자, 먼저 차트적인 부분 보시겠습니다 자 yg버즈 최근에 바로 우리가 주목을 해 봐야 된다 라고 했을 때가 언제죠 바로 요때입니다 바로 요때 장기 이동 평균선을 건드려 줄때 그리고나 쉽게 밑으로 빠지지 않을 때 요때부터 물량 충분히 모아간다면 슈팅 한번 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자 밑에 지금까지 몇 퍼센트 먹었습니까 무려 50%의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불과 3 4일 만에요 그죠 우리가 이런 이슈 세력의 끼 움직임 차트 의 위치 재료 다 파악만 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좋은 종목 잘 가져가실 수 있을 텐데요. 자, YG버즈 한번 본다면 어떤 이슈 때문에 올랐습니까? 즉 스레드가 이제 유럽에서 출시 기대감에 같이 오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하나의 재료에 불과할 뿐 스레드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올랐기 때문에 스레드 이슈가 붙으면 다치, 같이 많이 오르는 게 맞는데 지금 페북도 엮이고요 그리고 지금의 움직임은 사실 스레드 자체보다는 기본적인 가야할 자리에서의 재료를 붙인 느낌이 조금 더 큽니다 즉 차트적인 요소가 조금 더 크게 작용을 했다라는 거죠 더군나 수급 또한 어마어마하게 붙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볼 때는 재료, 차트 그리고 수급 이렇게 3박자를 전부 다 맞아 3박자를 전부 다 맞아떨어지게 보셔야 되는데 자 이러한 재료 이슈는 살아있고요. 그죠? 이번 상승에서는 재료는 재료일 뿐이다. 아주 차트적인 위치가 너무 좋았다. 거기에 수급도 맞아떨어졌다라는 건데, 자 주봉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차트 보시면 어떻죠? 즉, 바닥권에서의 상승이에요. 너무나 좋다는 거죠. 그죠? 더군다나 이런 바닥권에 이런 하단 박스권을 통과해 주면서 거래등까지 붙었기 때문에 찐 상승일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아직 구름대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름대 밑쪽으로 계속 소화해 줄지, 아니면 밑으로 쭉뺀 다음에 다시 한번 모아준 다음에 이런 구름대 통과해 줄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바로 월봉차트 보실게요. 자, 이번 12월입니다. 12월 달 기본적으로 양봉으로 마감을 하겠죠. 양봉을 마감하고 요 윗꼬리까지만 종가를 잘 위치해 준다면 매물대를 기본적으로 위에 상단을좀 맞춰 놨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눌린다고 하면 오히려 어마어마한 상승 다시 한번 제대로 파해주면서 수익 볼수 있는 기회를 줄 텐데요. 자, 여기 에 수급도 같이 알아보셔야죠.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1월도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1월장 어떠신가요? 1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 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안 돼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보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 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량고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시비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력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우나틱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럼 매집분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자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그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에 1500억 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닷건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 해도 최소 2회 이상, 2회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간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돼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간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선 4천0 자, 외인 쪽에서 1만 4,000 어떻습니까? 굉장히 미비하죠? 특히나 기관 쪽은 아무 움직임도 없어요 근데 장 중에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을 터졌다 자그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개인 창고 외인 창고를 이용해가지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 세력이 어떻게든 이 차트를 끌어올렸다라는 거죠 그죠 세력이 철저하게 관여하고는 세력주입니다 세력주 그래서 절대로 무작정 추격매수할 게 아니라 충분히 눌렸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차트상 저점 계속해서 만들어놨고. 거래대금도 빵빵 터뜨려 놨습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눌릴 때만 잘 공략한다면 다시 한번튈 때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이뤄줄 수밖에 없는데요 잘 보시면 상승도 상승인데 이렇게 갭 뛰어보고 밀어버리고 그리고 윗골이 달고 다시 한번 밀어버리는 이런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절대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철장의 눌림목을 잘 잡으셔야 크게 수익 볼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제가 이런 YG 버즈에 대한 기본적인 세력의 매집가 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가 싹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 의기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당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 가셔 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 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 7670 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3개 눌러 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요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흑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